이 세상엔 인간의 탈을 쓴 개들이 너무 많습니다.
Yes.
그래서 개들이 아무리 인간말을 써도 이게 뭔 개소린가 하며 인간들은 고개를 갸우뚱거리기 마련이죠. 평범하고 상식 있는 사람이라면 도저히 알아들을 수 없는 개소리. 그 개소리를 개의 눈높이에 맞춰 개들이 인간들에게 알기 쉽게 설명합니다.
개가 주간 알기 설명합니다. 주간 개소리 개소리.
주간 어이가 없네.
아, 너무 좋아. 난 류승완 감독을 실제로 봤거든요, 이번에.
어이가 없네.
아, 류승완.
영화제를 가가지고.
아, 가죠.
진짜 멋있더라.
그 황재민 씨랑 같이 담배 피고 있을 때?
사람이 그냥 시상식이었는데 런닝구에다가 반바지 입고 온 거야.
그게 간지지.
그러고 막 돌아다니면서 술 이렇게 먹으면서 돌아다니는데 난 처음에 몰랐어. 류승완이래. 와, 근데 얼굴이 너무 잘생긴 거야.
이번 제천에 갔구나. 음, 진짜 간지는 그거죠.
어, 너무 잘생겨가지고.
그 람보르기니를 정장을 뺏고 타는 사람이 간지가 아니에요.
그러면요.
람보르기니 문이 띵 열렸는데 거기에 슬리퍼 런닝을 쓰고 찍찍 끌려와가지고 valet parking 맡기는 그게 멋있는 거지.
오, 그렇죠?
부자철.
네.
그 외제차 딱 내려가지고 발로 문 닫는 거.
<laughs> 툭.
<laughs> 내려가지고 발로 이렇게 푹 해서 문 닫는 거.
<laughs> 어, 간지요.
존나 비싼 차인데.
간지요.
<laughs> 그렇게 멋있는 거지.
그게 멋있는 거지. 네, one day two day 하는 것도 아니고. 자, 뭐 일단은 뭐 누가 먼저 오늘 해볼까요?
님이요.
님이요? 그럼 제가 한번 하는 걸 보시고 한번 이 주의 개소리 이렇게 하는 거다 보고 한번 이따가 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불독이 엄마입니다. 이 번안은 아무리 제 아들이어도 <laughs> 너무 재미가 없어서 자체적으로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엄마에게 들려주기 부끄러운 방송 주간개소리 화이팅! <laughs> 이게 뭐야?
제 친구가 얘기해 준 거인데 진짜 정신병자 같은 사람을 봤어.
뭐야, 뭐야?
부산애가 운전을 하고 있는데 부산에 운전 험하게 하잖아요. 뭐 이 사람이 막 앞에서 끼어들고 이러니까 자기도 열받아서 끼어들고 이랬대. 그러니까 그 사람이 차를 이렇게 딱 세웠대. 그래서 어, 이 사람 뭐 하는 거 뭐 욕하고 차 밖으로 욕하고 있었는데 뒤에서 트렁크 열더니 웬 일본도를 <laughs> 꺼내가지고
<laughs> 이야, 사무라인가?
아, 나카무라상. <laughs> 약간 그 친구들도 저기 자기네들이 건 거 있잖아. 건 전화들을 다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가지고, 예, 자기
아, 특히 자기 전에.
아이고.
음.
잘 때, <laughs> 잘 때.
잘 때. 그리고 벨소리 엄청 듣기 싫은 걸로.
예.
Good morning <laughs> 이런 거.
아, 그 아카펠라, 아카펠라.
어, 빵빵빵빵 빵빵빵빵 이러면서.
아, 진짜, 나 진짜 제일 싫다 진짜. 아, 그리고 아이.
수준이나 지적 수준으로는 이 교수 추천 제도나 교수 임용 과정에 대한 시스템의 문제를 제기할 수도 없고,
음. 못하죠.
어,
그냥 내가 물어보고 싶은 거는 내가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똥도 먹을 수 있냐예요.
어.
내가 꿈을 이루는 데 있어서 이 똥을 먹어야 이룰 수 있는 일이 있다.
그러니까 종류가 뭔데?
아니 그러니까 정말 하,
물거?
아니야.
물거 아니면은 딴, 딴 단단해?
단단해. 아, 알약 같아. 아 아니야.
이거 물에 타서 먹였대.
약간 그 칙촉 같은 느낌이야. 칙촉.
아, 씨.
어,
아, 제일 애매하네.
어,
아, 솔직히 묽으면 물에 타 마시고 딱딱하면 그냥 삼키면 되는데.
예, 딱딱하지 않, 어, 딱딱하진 않고, 어,
그러니까 뭔 약간 갈색, 진한 갈색에.
야, 나, 나, 아니, 나, 나 토 나올 것
촉촉한 초코칩 같은 느낌.
아,
같아 하지 마.
이분한테는 죄송하지만,
나는 못 먹어요.
아 얼마나 얼마나 얼마나.
어?
엄마가 <laughs> 이거를 걸렸다고 하면 좀 이상한데 내가 이 방송을 편집하려고
아, 음,
음.
노트북에다가 파일을 빼놨거든.
음,
근데 엄마가 컴퓨터에다가 그거를 얼핏 들었나 봐.
음.
이게 전, 어, 근데 너무 소름 돋아가지고 어 이거 아니라고 껐단 말이야.
근데 편집도 안 되어 있는 걸 거 아니야?
근데 엄마가 뭐냐고 물어보는 거야.
마치 야동보다 들킨 줄.
<laughs> 어, 아니, 야동보다 들키면 차라리 그냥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는 왜 그러, 어, 왜 그러지?
내 아들이 이런 걸 하고 다녀 이러고.
진짜 야동보다 이게 더 심해?
하면서.
아니야.
아이, 또 그렇게 하는 말이 그렇게 하면은 또 사람이 근데 솔직히 더, 더 부끄럽긴 해.
그저 에이 하는 말이지. 근데 어 저번 네가 저번에 새소리랑 물소리 한 거를 안 넣었으면은 예상보다 심했어.
어, <laughs> 야동 걸리는 것보다 더 부끄럽긴 해. 음. 어, 새소리 물소리에 어떤 비밀이 숨겨 있는지.
<laughs> 나네 나네.
아무튼 그래가지고 엄마, 엄마를 위한 방송을 해야 돼 지금. 건전한 방송. 난 그래서 건전한 주제를 갖고 왔다고.
혼자 건조하려고 하지 마.
내 부분만 잘라서 들려줘야지.
어,
아마 페이크형 방송 한번 오늘 찍어보고 다음 주부터 다시 음란하게 돌아가겠습니다.
음란하게.
어, 음탕하게.